네, 조용필 씨의 꿈 듣고 오셨습니다. 오늘의 특별한 손님, 음악풍경의 김미낭 PD님께서 야반도주 여러분께 드리는 마음의 선물, 조용필 씨의 꿈이었습니다. 이 조용필 씨 콘서트를 가보는 것도 인생에 있어서 특별한 즐거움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저희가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김미낭 PD님 얼마 전에 다녀오셨죠?
네, 저희 음악풍경 팀이 함께 갔어요.
아, 그러셨어요? 두 분 같이 가셨구나.
네, 그 4시에서 6시의 시간대에 많이 사랑하는 가수잖아요, 조용필 씨.
네. 네.
그리고 그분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수들의 이제 노래를 듣고 싶어서 갔는데 정말 감동이 있더라고요. 멘트 하나가 없었어요. 정말 그냥 네, 음악으로만 쭉 흐르는데 그 안에 희로애락이 다 들어있고, 막 눈물을 흘리게 했다가 또 막 환호하게 했다가 하는 그 감동은 정말 가보지 않은 분들, 느껴보지 않은 분들이라면 상상을 잘 못할 것 같아요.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네.
저도 사실 그런 기대는 못했었거든요.
네.
그냥, 조용필 공연이니까 멋지겠지 정도였지, 그렇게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실 줄 몰랐어요.
이야, 정말 이 말씀만 들어도 정말 저도 한번 꼭 한번 <laughs> 가보고 싶은.
네, 강추예요, 정말.
네. 우리 그 지화진님은 어떠셨어요?
저도 사실은 조용필이라는 가수는 어릴 때부터 아빠가 조용필이라는 가수를 좋아하셔서 자연스럽게 그분의 노래를 들으면서 자랐는데요. 이번 콘서트를 가보면서 왜 가왕이라고 불리는지, 와, 정말 충분히 불릴만 하고, 이렇게 가왕이라고 불릴 만한 분이 이분 말고 또 계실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콘서트 내내 지친 기색이 하나도 없으세요. 6곡, 7곡을 쉬지도 않고 그냥 계속 부르세요. 사실 저희가 그 전에 더 젊은 가수의 노래를 들었는데요. 지쳐서 두 곡 부르고 조금 쉬어가고 얘기도 하고 이랬었어요. 근데 가장 나이도 많으시고 연세도 많으신 분이 단 한 차례도 쉬지 않고 기타 연주와 노래를 연달아 부르는 걸 보면서 체력 또한 열정 또한 그 누구보다 뒤지지 않는구나. 우리나라에서 정말 가히 넘버원이 아닐까 그런 생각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전에 그 노래방 생각이 나네요. 제가 언제 한번 그 회식 자리에서 그 조용필님의 단발머리라는 노래를 불렀었는데 다 나갔어요, 사람들이.
네.
<laughs> 아, 참, 그 조용필님 듣고 계시다면 이 님의 주옥 같은 명곡을 <laughs> 제가 그렇게 그 훼손을 해서 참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런 어떤 감성의 소유자도 늘 잊지 않는 그런 조용필님의 음악.
자, 이번에 지화진님께서 야반도주 청취자에게 선물 준비해 오신 선물은 어떤 선물인가요?
네. 아침 저녁으로 부는 찬바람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와, 이제 가을이구나. 더위에 지치기도 했지만 저는 가을이라는 계절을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살짝 이렇게 바람이 차요.
네.
예.
사람이 좀 차분하게 되고 서정적으로 내 마음도 변하고 하는 것 같아서 생각이 많아지고 그래서 가을이란 계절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부는 찬바람 굉장히 반갑더라고요. 그래서 야반도주 청취자분들도 그 누구보다 찬바람을 먼저 맞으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감동받은 영화 음악을 준비해 왔습니다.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냉정과 열정 사이라는 영화인데요.
냉정과 열정 사이요?
네.
예, 못 봤는데. <laughs>
<laughs> 이 대표적인 첫사랑을 떠올리게 하는 추억의 영화예요.
네.
근데 저도 90년대 초반에 학교를 다녀서 그런지 이 영화가 90년대 초반을 배경으로 이야기가 전개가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나에겐 평생 잊지 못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하면서 영화가 시작이 돼요. 남자 배우의 그런 멘트로 시작이 되는데 누구나 인생이라는 내 무대 위에서 내가 주인공으로 살아가면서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네.
잊지 못하는 누군가를 가슴에 품고 살아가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그래서 그런 분들이 혹 계시다면 요즘처럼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 불 때 한 번쯤은 옛 추억 속으로 빠져보면 어떨까 해서 열정과 냉정 사이, 처음에 남자 주인공이 평생 잊지 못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 하면서 영화가 시작이 되고요. 그러면서 흘러나오는 이 음악, 이 음악의 오프닝 타이틀, 이 영화의 오프닝 타이틀이거든요. The Whole Nine Yard라는 곡 준비했습니다.
네, 지화진님께서 선곡해 주신 냉정과 열정 사이 오프닝 타이틀곡 듣고 오셨습니다. 아유, 이 시간에 들으니까 참 분위기가 또 남다른 것 같습니다. 예, 이 영화 얘기 나왔으니까 그런데 두 분께서는 또 이제 그 아이들 키우시고 그런데 어떤 영화들 보세요?
좋네요.
김미낭 PD님은 어떤 영화 이렇게 보세요?
아, 크루즈 패밀리 같은 이제 만화 영화를 아이와 함께 정말 따로 이렇게 시간 내서 영화 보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네네네.
근데 얼마 전에 정말 마음 먹고 벼르고 벼르고 별러서 설국열차를 봤네요.
아, 예, 예.
<laughs> 최근에. 네, 재밌게 봤어요.
그러면은 뭐 혹시 그 뭐 요즘 양갱도 사 드시고 그러세요?
아, 양갱은 근데 그게 바퀴벌레로 만들었던 양갱으로 나와서 양갱을 저는 보기가 싫어졌는데 양갱 매출이 늘었다는 얘기 듣고 깜짝 놀랐어요.
예, 예, 예. 그렇게 많이 팔린대요. 예.
네. 아, 정말 영화의 힘, 매체의 힘이 대단한 것 같아요.
그쵸.
네.
예. 이 지화진님은 혹시 어떤 영화 보셨습니까?
네, 저도 사실 영화가 가을 개봉이다, 여름방학 대개봉이다 하면 챙겨서 봐야 하는 게 우리 아이가 어떤 영화를 좋아하게 될까, 아이들 영화를 먼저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그렇게 되죠.
네, 그래서 스머프다, 슈퍼배드다, 아이들 좋아하는 영화 위주로 언제 개봉하는지 훑어서 이제 아이 보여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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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나서 남는 시간에 혹시 어른들 볼만한 <laughs> 영화도 요즘 하긴 하나? 이렇게 시간이 남으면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 학교 가서 시간이 오전 시간에 남으면 저는 주로 조조 영화를 애용하는 편입니다.
역시, 역시, 예, 맞습니다.
네.
확실히 그 영화값이 조금, 그러니까 영화 관계자들께서는 또 달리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조금 조금씩 이렇게 올라가는 걸 느껴요.
저렴해요.
느끼는데, 역시 이제 조조로 가면 정말 저희 같이 이렇게, 예, 가족 단위로 세트로 움직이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그렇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laughs> 정말. 네, 감사하죠.
네.
야,
또 사실 평일 조조 같은 경우에는요, 사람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여유롭게 정말 편안하게 볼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좌석도 혹시 이렇게 마음에 안 들면 <laughs>
골라 앉을 수 있고요. 그럼요. 네. 제가 샀던 그 좌석이 아니라 가장 좋은 중앙의 자리가 비면 불 꺼지면 옮겨갑니다.
옮겨가시고, 이 아이들과 볼 때는 이제 조조 할인, 또 그다음에 어떨 때는 이제 좋은 영화 있으면 아이들 다 재우고 또 심야 영화 뭐 이런 경우도 두 분과 함께.
네. 아직 심야영화는 도전을 못 해봤는데요.
아, 그러셨구나.
조금 더 크면 재워놓고 나가볼 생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혹시 그 뭐 미래소년 코난, 아니 미래소년 코난이 아니구나. 뭐 요즘 애들 뭐 코난 뭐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뭐
네, 저희가 어렸을 때 봤던 바람돌이 코난 이런 거 요즘 아이들 삐삐까지 해서 굉장히 좋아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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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다시 봐도 참 재밌더라고요.
예.
얼마나 명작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 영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역시 이제 그 가족 단위로 세트가 움직이는 분들, 이 조조 할인 뭐 이런 거 하니까 또 갑자기 저는 이제 뭐 이문세 씨의 조조 할인이라는 노래도 생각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두 분들의 선곡 능력은 저희 방송이어서가 아니라 진짜 대한민국 탑 수준입니다. 정말로. 이분들의 어떤 음악 선물, 야반도주 청취자를 위한 음악 선물, 제 말수를 좀 줄이고 음악을 한번 들어볼까 하는데요. 이번에는 김미낭 PD님 어떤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요?
이게 멍석을 깔아주니까 갑자기 너무 부담이 되는데요. 그냥 편안하게 함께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 아델의 Someone Like You라는 곡인데 저는 사실 이 노래가 그냥 제목만 들었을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시간대에 깨어있는 분들은 사실 누군가와 대화하기가 힘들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다 잠든 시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외로운 마음이 들 수 있을 것 같고 그렇지만 Someone Like You, 누군가가 당신을 좋아한다라는 사랑한다라는 이런 메시지인 줄 알았는데 가사를 혹시나 해서 찾아봤더니 like가 당신과 같은 사람을 만나고 <laughs> 싶다라는 의미더라고요. 당신을 좋아한다. 물론 그게 이제 담겨 있지만 조금 달랐는데 이 아델이라는 가수가 사랑했던 남자를 떠나보내고 나서 당신이 잘 지낸다는 얘기를 들었다. 다른 여자 만나서 결혼도 잘했고 꿈도 이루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어쩌면 그녀가 내가 주지 못한 것들을 당신에게 주었을지도 모르겠구나. 하지만 나를 잊지 말아달라. 내가 당신 같은 사람을 만나도 이해해달라. 그러니까 너무너무 사랑해서 당신 같은 사람을 어쩌면 또 만나게 될지도 모르겠다. 또 만나고 싶다. 이런 메시지가 담긴 노래더라고요.
가사말만 들어도 가슴이 시린데요.
네, 그래서 어떤 사랑을 하는 분들이 들으셔도 좋을 것 같고, 제목만 듣고 저처럼 착각하고 누군가는 <laughs> 그게 어떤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절대자가 될 수도 있고 누군가는 당신을 사랑한다라는 어떤 당신을 이렇게 안아주는 느낌으로 포근한 마음으로 함께 들어주셨으면 <laughs> 좋겠어요.
네. 네. 이 아델의 노래 듣고 오셨습니다. 이 사실 저희 세대만 하더라도 영어 하면은 좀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참 그런데 이 친절한 해설과 함께 들으니까 참 절절한 노래였던 것 같습니다. 이 정말 이 사랑하는 사람과 이 잘 되면 좋겠지만 이별을 했습니다. 이별을 했는데 그 남자가 또 잘 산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야, 참.
근데 배 아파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당신이 행복하기를 바란다.
네.
너무 사랑하니까 사랑하는 사람이 행복하면, 그러니까 1차적인 생각은 왜 날 버리고 잘 살아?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지만 너무 사랑하니까 다시 시간이 지나고 지나면 그래도 그 사람이 행복했으면 좋겠어 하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네.
그런 마음이 담긴 노래인 것 같고, 아델의 목소리가 이렇게 영혼이 실려있는 목소리 같이 느껴져요. 흔히 소울이라고 표현을 하죠. 근데 정말 어떤 영혼이 느껴져서 저는 아델의 음성 이 심야 시간대 함께 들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맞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지화진 DJ께서 어떤 노래를 선곡하셨을지 또 궁금해지는데요.
저는 아까 열정과 냉정 사이라는 영화 음악 들려드렸는데요.
네.
그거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역시 영화 열정과 냉정 사이 안에서 들었던 노래 소개를 한 곡 할 거예요. 근데 사실 그 냉정과 열정 사이가 굉장히 극과 극이라는 열정과 냉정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비단 옛사랑을 추억하는 추억 코드에서만 꺼낼 것이 아니라 우리네 인생도 참 닮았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영화 속 명대사를 잠깐 소개를 좀 해드리면은요.
네.
사랑이란 냉정과 열정 사이를 끊임없이 오가는 것이 아닌지, 냉정한 듯 보이지만 그 안엔 열정으로 가득 차 있기도 하고 열정으로 다가가는 순간에도 냉정이라는 또 다른 감정은 숨어있는 게 아닐까, 이런 영화 속의 명대사가 있는데요. 우리 인생도 참 이렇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시간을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어찌 보면 굉장히 냉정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뜨거운 열정을 품고 모든 분들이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맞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이 이런 우리의 일상이 냉정과 열정 사이에 살고 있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 영화 속에서는요, 남자 주인공이 준세이예요. 여자 주인공이 아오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준세이가 가슴속엔 뜨거운 열정을 품고 헤어진 여자친구는 가슴에 묻은 채 씩씩하게 생활하는 모습과 함께 이 음악이 흘러나옵니다. 엔야의 The 켈츠입니다.
네, 애니아의 노래 듣고 오셨습니다. 이번에는 지화진님께서 야반도주 청취자들을 위한 음악 선물이었습니다. 오늘 두 분을 모시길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을 드는 게, 이제 제가 굳이 이제 말을 할 필요 없이 이제 두 분께서 이 야반도주의 분위기를 쫙 이끌어가 주시니까, 아, 저는 그냥 이렇게 중간중간에 예, 네, 네 이렇게 고개만 끄덕이더라도 이제 출연료가 나오는 굉장히 효율적인 방송. 아, 두 분 그 다음 달에도 바쁘시겠지만 꼭 한번 시간을 내주셔서 한번 출연을 계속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시간대, 네.
제 바람 같아서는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나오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이 시간대 깨어있는 분들을 만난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오늘 이렇게 목소리로지만 만날 수 있는 인연에 너무 감사하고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진심으로요.
그나저나 그 문자로 아까 7657번님의 사연, 이 택시를 하시는데 서방님께서 포장마차를 하신다고 걱정인데 이분을 이거 어떻게 걱정을 하시는지 격려를 해드려야 되는지 알 수 없네요 하면서 한숨을 푹 쉬시는데 저희가 어떻게 해드리면 될까요? 이 7657번님 오늘 아마 또 그 비번이 아니시면 지금도 그 방송 듣고 계실 것 같은데요.
저희 남편이 만약에 그런 얘기를 저한테 제안을 했다면요.
네.
일단은 말려보겠어요. 말리고 싶고요. 최대한 다른 일을 해볼 수 있도록 유도를 하겠는데 만약에 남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뜻이 강해서 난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한다면 시장 조사 같이 하고요. 알아봐서 밀어줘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사실 그 장사가 정말 또 너무 많이 이렇게 또 실패 사례도 있고 성공 사례도 있습니다만 참 쉽지가 않아요, 정말.
네네. 네.
예.
맞아요. 저도 비슷한 생각인데 이 사업이라는 게 정말 녹록치 않은 것 같더라고요. 얘기 들어보니까. 그래서 얼만큼 준비됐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세상 모든 일이 그렇지만 하고 싶다는 마음만으로 되는 건 아니니까 얼만큼 그걸 위해서 준비해 왔는지, 그리고 진짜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면 아까 화진 씨도 얘기를 했지만 철저한 시장 조사와 준비를 해서 빨리 하는 것보다 제대로 준비해서, 그리고 왜 앞서가야 된다 그러잖아요. 과연 앞서가고 있는 사업인 건지, 사업은 사업 아이템이 남들이 다 잘 된 때 한다 그러면은 망하는 지름길이라고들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아주 면밀하게 분석을 하셔서 현실적으로 짚고 짚고 짚어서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저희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또 취재도 하고 인터뷰를 해봅니다만 성공한 분들의 공통점을 저희 나름대로 싹 추려 보니까 이 독불장군식으로 그냥 그 부인 말 무시하고 애들 말 무시하고 축축축 나가시는 분들은 또 이게 또 빨리 가시는 만큼 탈이 나시더라고요.
네, 네.
결국은 제가 가만히 봐도 저도 남성입니다만은 여성이 더 현명하시고 더 똑똑하시고 더 능력 있으시고 그 감각을 남성들이 못 다룹니다. 그냥 이 7657번님 포장마차 하시는 이 7657번님의 서방님께서는 이 서방님 7657번님의 말을 최종적으로 <laughs> 들으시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두 분 음악풍경의 DJ 지화진님 그리고 연출자 김미낭 PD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귀하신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끝으로 음악풍경 프로그램에 대해서 짧게 한 말씀씩 한번 해주실까요?
네, 오후 4시부터 6시까지 만나게 되는 지화진의 음악 풍경은요. 언제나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추억이면 추억, 또 인생에 대한 고민이면 고민, 이런 것들 모두 다 끄집어내 주시면 됩니다. 편안하게 기대해 주시면 되고요. 또 좋은 일 있으시면 자랑해 주시면 되고요. 그런 우리네 사는 얘기 같은 편안한 방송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놀러와 주시면 됩니다.
음악 풍경, 좋은 음악으로 추억을 자연스럽게 만나는 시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후 4시부터 6시 사이에 좋은 추억의 음악들을 들으면서 굳이 의도하지 않아도 추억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편안하고 짜릿한 경험을 함께 누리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두 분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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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